안녕하세요, 장민호입니다. 네, 지금은 새벽 한 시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이제 일정 끝나고 집에 들어와서 좀 씻었어요. 다름이 아니고 영탁이, 영웅이, 찬원이, 영탁이, 영웅이, 희재, 찬원이, 동원이, 그리고 저 이렇게 여섯 명이서 처음으로 엠티를 갑니다. 우와. 기대들 아마 엄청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저뿐만이 아니라. 소풍 가기 전에 짐 싸는 것 같은 느낌이라 지금 뭐 싸야 되는데 사실 뭐 짐 쌀 게 많이 없어가지고 뭘 어떻게 싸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짐을 하나씩 갖고 와볼게요. 뭐가 많이 없는데 챙기려고 그랬더니. 일단 보이나? 일 박 이 일 가, 가니까 이거 이제 휴대용, 휴대용 홍삼 먹어야 돼요. 여러분 먹어야 됩니다. 어, 프로바이오틱스, 프리, 프리바이오틱스는 늘 챙겨 먹습니다. 프로바이오 광고 아니에요. <laughs> 즐거운 엠티를 기대하면서 이제 자러 갈게요. 안녕, 빠이빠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동원입니다. 저는 내일 형들이랑 엠티 놀러 가는데 짐을 지금 챙기려고 합니다. 일단 가면 수영도 한다고 해서 오늘 수영복도 샀고요. 그리고 잠옷도 넣고, 그리고 피규어 장난감도 넣고요. 여기 있는 장난감들 가져가고 싶지만 못 가져갑니다. 내일 형들이랑 가서 신나게 놀도록 하겠습니다. 아, 떨려가지고 잠이 안 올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칫솔 세트, 화장품.
네, 자, 옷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옷이랑 바지,
바르고 나서 효과를 좀 본 다음부터는
바지, 양말.